여기가 바로 베르사유 궁전 앞입니다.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없어 보이고요. 9시 반부터 입장인데 저는 9시 반 전에 도착을 했고요. 이쪽으로 가면 지하철이 있고 또 택시도 이쪽으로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버스, 지하철, 택시 타시는 분들은 이쪽 길로 쭉 오셔서 바로 이 넓은 광장을 지나서 저쪽 베르사유로 가시면 됩니다. 생각보다는 사람이 없어서 현장에서 티켓팅을 해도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고요. 저는 사전에 마이 리얼 트립으로 아침에 예약을 했고 바로 티켓 받아서 지금 입장을 하려고 하는데요. 와, 멀리서 보는 이 궁전의 크기만으로도 압도되는 기분입니다. 지금 이곳은 베르사유 궁전 앞입니다. 아무리 예약을 하고 아무리 사진을 봐도 현장에서 느끼는 그 감정과 그리고 현장에서 느끼는 당황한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모습들을 좀 확인하고 들어가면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생겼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다, 그리고 사람이 많으면 이 줄이 엄청나게 길어진다. 하지만 오전에는 이 정도 있다, 뭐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한번 저는 미리 예약을 했기 때문에 쭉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가방 검사를 하고요. 입구 쪽인데 티켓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가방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드디어 베르사유 궁전을 볼 수 있고요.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모든 곳을 다 볼 수 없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주요되는 관광지 그리고 가장 유명한 곳부터 좀 둘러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어마무시하다. 사람들이 많이 가죠? 조금 더 성을 좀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문은 이렇게 황금 성문이 있는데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진짜. 야, 정말 아름답네요. 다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봐도 볼거리가 상당히 많고요. 여기서 길을 잃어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실제로 제 친구가 여기 안에서 따로 놀다가 길을 잃어버렸거든요. 그 정도로 넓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죠. 입장 시간이 9시 반, 10시, 11시, 12시 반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가볼게요. 이분들한테 미리 구매한 티켓을 보여드리면요, 됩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핸드폰으로 아마 확인을 하고 보여드리는 것 같거든요. 저렇게 종이로 출력을 해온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핸드폰을 보여주고 들어오는 분도 계십니다. 그 다음에 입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오시면 저렇게 바코드를 쭉 찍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쪽은 아마 준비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겨서 잡힌 것 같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또 보안 검색을 합니다. 워낙 귀중한 자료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보안 검색을 철저하게 합니다. 여기 보면 오디오 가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 가이드 받아서 가면 좋겠죠?
응?
Which language, please?
아, Korean.
5 euros, please.
Korean. 5 euro. 하고 이렇게 한국어 지원을 하는 오디오 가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막상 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 프랑스가 처음이고 프랑스어가 처음인데도 어렵지 않게 잘 할 수 있습니다. 5유로를 내면은 약 7,000원을 내면 이렇게 오디오 가이드북을 주는데, 문제는 이렇게 이어폰을 가져와야 되고요. 이어폰을 따로 주진 않습니다. 아니면은 귀로 이렇게 대고 들어야 되거든요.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지금 이 모습은 베르사유 궁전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창문을 열어놓으면 굉장히 시원한데 창문을 닫으면 또 굉장히 더운 날씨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베르사유 궁전 안쪽을 봤고요. 이번에는 바깥에 있는 정원을 볼 텐데 밖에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그늘에 앉아 있고 간식을 먹고 있고요. 사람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꼭 가봐야 되는 코스이기 때문에 한번 들려볼 생각이고요. 정원으로 가시려면 또 이렇게 티켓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쪽 안에만 볼 수 있는 티켓이 있고 또 이렇게 밖에 나가는 정원 티켓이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콤보로 되어 있는 티켓을 구매하시던지 미리 잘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기 앞에 가서 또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미리 티켓을 발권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덥다. 저는 지금 통과를 했고요. 앞에 티켓을 이렇게 보여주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티켓을 보여주고 통과를 했고요. 정원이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베르사유 궁전 뒤에 엄청나게 큰 정원이 있습니다. 와, 이것만 보고 있어도 행복해지고요. 정말 아, 얼마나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베르사유 궁전에 있는 큰 호수입니다. 와, 엄청나다, 엄청나. 진짜 엄청납니다. 와, 저 뒤에는 베르사유 궁전이 보이고, 하, 넓은 공원과 여유로운 이 모습들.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여기 황금동상. 와, 근데 물은 조금 더럽고요. 근데 이 정도, 오, 안에 물고기 산다. 와, 아, 좋습니다. 진짜 멋있네요. 아, 이렇게 러닝 뛰는 사람들도 있고요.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그냥 솔직히 베르사유 궁전 안 보고 이렇게 정원만 산책해도 그 정도 값어치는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날씨가 정말 미쳤네요. 자, 베르사유 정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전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입구가 이쪽으로 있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왼쪽으로 해서 쭉 해서 돌아오는 방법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해서 돌아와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추천 경로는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해갖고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힘든 분도 계시잖아요. 그럼 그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늘로 막 <laughs> 짧게 갔다 오셔도 되고, 너무 힘든 분들은 그냥 그늘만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정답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이렇게 크게 돌아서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려고 하거든요. 좀 그늘 통해서. 그래서 정원이 각 구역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서 아, 난 요거 보고 싶다, 이거 보고 싶다, 이거 궁금해 하면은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규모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걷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점 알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다. 걷기 너무 힘든 분들은 저렇게 차를 타고 이동하셔도 됩니다. 카트를 타고 이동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아마 비용은 추가로 더 내야 되는데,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걸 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이게 정원이 워낙 넓기 때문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또 저는 그냥 걷는 걸 너무 좋아해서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식물이 네모로 자라지는 않잖아요. 당시 왕도 이런 식물까지도 컨트롤하면서 자연을 지배한다, 나는 절대 왕이다 라는 걸 과시하려고 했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보는 자연도 상당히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아, 베르사유의 장미, 베르사유의 궁전 아름답습니다. 아, 향기로워. 와, 꽃향기 미쳤다. 와, 와, 진짜 미쳤다. 향기 너무 좋다. 와, 향기 너무 좋다. 와, 진짜 향기롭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아, 향기롭다. 진짜 여기 꼭 오세요. 와, 와, 꽃향기 미쳤어 진짜. 와, 와. 아, 여기는 진짜 향기를 담아가고 싶다. 아, 너무 좋다 여기. 날이 엄청 더운데도 와, 여기 그냥 가만히 여기 있고 싶다. 와, 너무 좋은데? 와, 궁전도 참 대단한데, 와, 여기 진짜 기가 막히네요. 뒤에 있는 이 정원을 보는 재미가 굉장히 큽니다. 와, 너무 향기롭고 너무 좋습니다. 꽃길로 좀 더 가야지. 너무 향기로워서 꽃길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이건 진짜 잊고 싶지 않다. 와, 진짜 좋다. 왜 이렇게 아름답단 말이야? 와, 진짜 담아가고 싶다. 향기를 담아가고 싶은데요, 이 향기. 와, 이 그림 같은 풍경 진짜 미쳤네.